자, 포스코DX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지금 시간이 오전 9시 51분인데, 자, 오늘 포스코DX가 무슨 날이에요? 마지막으로 2023년 코스닥에서 마지막 거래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 거래. 내일 29일은 시장이 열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1월 2일, 1월 2일에 내년에 장이 딱 열리면은 포스코DX는 코스피에서 거래가 됩니다. 코스피에서. 그죠? 어제 공시가 나왔죠? 공시를 혹시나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딱 보여드리면 상장일 2024년 1월 2일, 1월 2일 코스피에 상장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는 공시 자체가 코스닥 공시가 아니라 거래소 공시로 나왔죠? 거래소가 어디예요? 코스피 시장, 코스피 시장 공시로 정확하게 나와줬다. 자, 그래서 포스코DX가 오늘 주가가 살짝 밀리고 있어요. 시가에서 4% 주가를 띄었다가 지금 주가 밀리고 있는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74,500원 요 자리 위에서 주가가 안 끝나면은 사실 단기적인 고점 자리는 맞아요. 자, 추세 자체가 아직 무너진 건 아닙니다. 상승의 추세는 아직 깨지진 않았어요. 하지만 단기적인 고점 자리는 맞다. 그 얘기는 뭐예요? 여기서 밀릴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는 거예요. 밀릴 수 있는 가능성. 이게 얼마만큼 밀릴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어요. 세력들밖에 몰라요. 근데 일단은 단기 고점 신호가 나왔다는 거는 여기서 판단할 수 있는 두 가지 정도의 내용이 있겠죠. 두 가지. 제가 이 두 가지 내용을 말씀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분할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전략, 이런 판단을 내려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만약에 1번의 판단을 내리지 않을 경우에는 특정 맥점 자리, 그죠? 특정 지지 라인을 지켜주면 홀딩, 깨지면은 매도, 이런 식으로 맥점을 보고 판단하는 이런 식의 전략을 가져갈 수 있다. 이 두 가지 전략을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 오전장 브리핑에서 정확한 맥점만 딱 말씀드리고 끝낼 테니까 영상을 마지막까지 보셔야 되고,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아직까지 구독을 못 눌렀다면 제가 이렇게까지 매일같이 포스코DX 영상 올려드리고 있죠. 그리고 주식에너지가 포스코DX의 가장 상징적인 채널로 떠오르고 있어요. 그만큼 저도 책임감을 다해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포스코DX 영상, 질 좋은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해주시면 감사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포스코DX 관련해서 제가 오늘 오전에도 우리 가족분들에게 텔레그램방에서, 이 소통방에서 꾸준하게 이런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제가 미국 증시 관련된 브리핑 도와드리고, 그리고 포스코DX 관련된 내용들을 알려드렸는데, 보시면 오전 9시에 장이 딱 열림과 동시에 포스코DX가 동시호가 시가에서 5% 상승 중에 있는데, 그러면 시가에서 무조건 갭을 띄울 텐데, 갭 띄웠을 때 음봉으로 눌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수급 흐름을 체크하겠다. 그죠? 실제로 오늘 시가에서 갭을 띄우고 5% 가까이 띄우고 6%까지 올라가다가 다시 음봉으로 눌렸죠. 제가 예상한 대로 그대로 흘러나왔다는 거예요. 시가에서 띄우고 나서 양봉을 띄울 것처럼 하다가 도로 시가를 갭을 메꾸면서 음봉으로 눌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가능성에 대해서 제가 미리 오전 9시에 좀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이후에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릴 내용인데, 포스코DX 지금 단기 고점의 신호가 보인다. 일정 물량을 분할로 수익 챙기거나 68,000원 정도 자리까지 지켜보고 판단할 수 있는 대응, 두 가지 대응을 할 수 있다. 제가 이거 디테일한 내용들을 영상에서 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런 매매 전략 자체를 알려드리면서 우리 가족분들 포스코DX 안전하게 수익률을 최대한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들을 이미 6개월 전부터 꾸준하게 대응 전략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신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이 지금 몇 명이냐? 700명 가까이 되는데 입장 요청건이 또 들어왔어요. 어제 오늘 사이에 31건이 또 들어왔고요. 지속적으로 우리 가족분들 전부 다 포스코DX 주주분들은 제가 무료로 입장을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 포스코DX 종목 브리핑을 통해서 실시간 대응, 최종적으로는 수익률을 최대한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천주를 드리고 있어요. 추천주. 포스코DX의 후속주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인데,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포스코DX의 후속주로 에코프로 머티라는 종목을 드렸었죠. 드리고 나서 얘가 급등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머티의 후속주로 LS 머티리얼즈 드렸어요. 자, LS 머티리얼즈는 지난주에 제가 이거 캡처 화면을 우리 구독자분에게 받은 건데, 텔레그램방에 제가 LS 머티리얼즈 22,000원에 우리 가족분들에게 12월 12일 날 추천을 딱 드리고 나서 LS 머티리얼즈가 지금 120%의 수익이 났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텔레그램방 입장하신 분들은 이런 종목들 미리 받으셔서 수익까지 챙기셨는데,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시면 포스코 DX와 LS 머티리얼즈의 후속 종목까지 우리 가족분들에게 전부 다 매매 전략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9번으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에다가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주식에너지 텔레그램 소통방 초대 링크입니다. 그래서 링크를 보내드려요. 그래서 이 링크를 딱 클릭을 하시면 제가 입장 요청 버튼이 나오거든요. 입장 요청 버튼까지 누르시면은 실제로 저한테 입장 요청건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러면 제가 들어오면은 24시간 이내로 한 분 한 분 전부 다 승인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채널에 추가 버튼 눌러서 승인을 도와드리니까 이렇게 신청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포스코DX 지금 주가가 마이너스 1.9% 밀리고 있는데 오전장 맥점만 딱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적으로는 포스코DX가 기술적으로 먼저 보면은 지금 단기적인 고점 신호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양봉을 띄워주면서 올라가다가 지금 음봉 캔들을 계속 만들어주고 있죠. 그 얘기는 뭐냐? 이 자리가 단기적인 고점을 좀 형성하는 자리다라는 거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뭐 내년에 1월 2일 날, 그죠? 이제 내년이죠. 장이 다시 열렸을 때 코스피 시장에서 양봉을 띄워주면 좀 더 갈 수 있겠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 주가가 좀 더 밀릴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이걸 우리가 염두에 둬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가져갈 수 있는 전략들이 보이죠? 어떤 전략들? 68,000원 정도. 그죠? 요 정도 자리를 만약에 지켜준다면 여기서 음봉이 좀 나오더라도 이 자리 지켜주면은 다시 양봉이 떴을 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사실 좀 더 타이트하게 보자면 68,500원이에요. 저는 사실 우리 가족분들에게 좀 더 타이트하게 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어차피 신고가 자리고 전부 다 수익 구간일 거예요. 대부분이. 그죠? 우리 가족분들이 대부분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68,500원짜리 깨지면 그냥 나는 매도하겠다 이런 마인드로 가져가셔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68,500원 깨졌을 때 뭐 100% 물량을 다 매도하지 않더라도 뭐 30%가 됐든 50%가 됐든 일정 물량을 분할로 매도할 수 있는 어떤 계획들을 가지고 있는 게 좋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양봉을 딱 띄워주면 상관없는 거죠. 그럴 때는 다 홀딩하면서 좀 더 끌고 가시면 되겠고요. 자, 그런데 저는 아직까지는 완벽한 고점이 아닌 것 같다 생각이 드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모건스탠리, JP모건 서울 얘네들이 매수세가 지금 좀 들어오고 있어요. 그죠? 얘네들이 누구냐면 뭐 신한투자증권은 지금 포함이 안 됐지만 신한투자를 비롯해서 모건스탠리, 뭐 메릴린치, JP모건 서울 얘네들이 이전에 포스코DX의 주가를 떨어뜨렸던, 그죠? 고점 박스권 상단에서 주가를 밀리게 만들었던 주범이에요, 주범. 근데 얘네들이 12월 한 19일 그리고 12월 한 25일 사이에 매수세를 엄청나게 실었습니다. 그죠? 신한투자, 모건스탠리, JP모건 서울 얘네들이 매수를 하면서 주가가 최근에 올라온 거예요. 자, 보시면 12월 19일이 언제예요? 이날이죠. 이날부터 해가지고 JP모건 그리고 모건스탠리, 신한 이쪽에서 매수하면서 주가가 올라온 거라고요. 근데 얘네들이 이때 당시에는 또 매도를 했어요. 매도를 해서 주가를 빼고 다시 매수를 해서 주가를 올려놓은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이 JP모건이나 모건스탠리, 신한, 그리고 메릴린치 얘네들이 매도를 하는 그 순간이 단기적인 어떤 고점이 될 수 있는, 아니면 최종적인 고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적극적으로 매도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매도의 주체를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주체들이 별로 없죠. 지금 매도의 주체가 아니라 오히려 12월 26일부터 고점 신호가 왔었던, 딱 봤을 때는 12월 26일부터 28일까지 지금 모건스탠리와 메릴린치, JP모건 서울이 지금 매수를 좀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리스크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은 뭐냐면 어제 얘네가 좀 매도를 했어요. 신한투자.
얘네가 좀 매도를 늘렸기 때문에 이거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 오늘까지 만약에 음봉이 나오면, 오늘 이런 식으로 음봉으로 끝나버리면, 그죠? 종가가 음봉으로 끝나버리면은 오늘 음봉 자리에서 누가 매도했는지를 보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근데 저는 포스코DX가 물론 단기적인 고점 자리가 맞고 여기서 끝날 수도 있어요. 그죠? 여기서 끝나고 조정을 좀 세게 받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코스피로 넘어갔을 때 이 공매도가 지금 완전하게 불가하게 돼요. 넘어가게 되면 전면 금지입니다. 그죠? 원래 지금 공매도는 전면 금지인데 기존의 포스코DX가 어디에 있었어요? 코스닥 150 지수에 포함이 됐었잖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시장 조성자가 공매도를 때릴 수 있어요. 22개 증권사, 운용사, 투자사. 그죠? 시장 조성자는 공매도가 가능했다. 근데 코스피로 넘어가게 되면 3월 15일 날 코스피 200 지수에 포함이 되기 전까지는 공매도가 불가능해요. 아예 시장 조성자도 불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포스코DX가 완전히 클린한 상태에서 공매도 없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매수세만 좀 실려준다면, 버텨준다면, 그죠? 매수세가 받쳐주면은 주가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그런 호재성의 내용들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당장 뭐 고점 신호가 왔다고 매도하기보다는 68,500원짜리까지는 일단 보시라는 거예요. 이 자리 안 깨지면 난 홀딩하겠다. 이런 마인드로 가져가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해가 되셨죠? 하지만 이 조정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자리에서는 빠르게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자리이기 때문에 조정 최대한 짧게 가져가고 단기간에 좀 올라가주는 게 좋아요. 조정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가 분할로 좀 매도를 해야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과 시나리오는 머릿속에 구상을 하시기 바라겠고요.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이 포스코DX 영상을 제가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셨어요. 6,700명, 그죠? 거의 6,000명이 넘는 분들이 제 영상을 매일같이 보시기 때문에 제가 이 포스코DX에 대한 어떤 게으름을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죠? 책임감을 다해서 진정성 있는 내용으로 정확한 분석만 딱딱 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좀 성대결절이 올 정도로 열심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목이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우리 가족분들에게 포스코DX 영상 오전, 점심, 저녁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신다면 굉장히 저에겐 큰 기쁨이 되고 힘이 될 것 같아요. 댓글도 보시면 50개가량이 달렸는데 기억이 납니다. 맥점만 딱딱 주식에너지 최고의 분석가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댓글들 보면서 제가 굉장히 힘이 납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믿고 가요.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종목도 기대가 큽니다. 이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다 볼 수는 없지만 최대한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3,000주 들고 갑니다. 수익 실현 중 계좌가 복구되어 가고 있어요. 딱딱도사님 덕분에 수익 크게 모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익을 나서 감사합니다. 그죠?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내서 저도 기뻐요. 저도 마음이 좋습니다. 그죠?
2023년에 이 마지막 마무리가 포스코DX로 우리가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쁘고, 그죠? 조금이나마 우리 가족분들의 연말이 따뜻해질 것 같아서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대표님, 41,650원대에 시가 손절할 생각이었는데 가져가자고 하신 게 신의 한 수가 되었네요. 감사합니다. 제가 41,650원짜리까지 밀리면서 굉장히 힘든 시간에 있을 때 그래도 포스코DX 올라갈 수 있다. 51,400원까지 빠르게 복구가 되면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거 흐름 지켜봐라. 저점 잡아드리고 가져가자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우리 가족분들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결과로 나와준 거예요. 이분은 만약에 혼자서 대응했으면 제 영상을 안 보고 41,000원에 손절했으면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그죠? 제 영상을 보셨기 때문에 그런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매일같이 영상 보시고 매일같이 실시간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잘 따라오는 게 중요해요. 없는 돈에 오늘 매수했는데 내일 올라갈까요? 구독 꼭 누르고 갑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안타까워요. 제 영상을 보시면 제가 최근에는 매수 타이밍을 안 드렸어요. 매수하면 지금은 안 되는 구간입니다. 그죠? 눌림목 자리가 왔을 때 흐름을 보고 다시 사더라도 올라가는 과정에서 절대 올라타시면 안 돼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래도 이분들 같은 경우도 최대한 제 영상 보시면서 지금 자리에서 대응할 수 있는 전략들 따라오시기 바라겠고, 다른 분이 일주일 전부터 매도하라고 부추겼는데 그때 매도했으면 어쩔 뻔. 다른 영상, 다른 유튜브 영상에서는 매도하라고 부추겼다는 거예요. 잘못된 영상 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잘못된 영상 보시면 정확한 실력 있는 영상을 보셔야 된다. 덕분에 수익 많이 냈습니다. 저는 우리 가족분들이 이런 댓글들 보면서 저도 성취감을 많이 느끼고 굉장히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댓글들 많이 눌러주시면, 남겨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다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오전장 브리핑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이해가 잘 됐다면 딱딱 이해가 잘 됐음 댓글에 남겨주시고, 혹시나 이해가 안 되신 부분들이 있다면 질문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답변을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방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포스코DX 관련된 종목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궁극적인 목표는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안전하게 수익률을 최대한 극대화시키고 정확한 매도를 하는 게 가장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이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가 포커싱을 맞춰서 대응 전략들을 알려드릴 거고요. 포스코DX의 후속주, 제가 포스코DX를 나무에 비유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나무에 지금 수많은 열매가 열려 있어요. 우리는 이 열매를 이제 수확해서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포스코DX라는 나무가 끝났을 때 새로운 나무를 또 심을 거예요. 이게 뭐냐? 후속주. 포스코DX 후속주다. 이미 저는 이 후속주를 우리 가족분들에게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LS 머티리얼즈 같은 종목들을 또 새롭게 받으셔서 매매 전략을 확인해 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입장하시면 되고, 입장 방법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9번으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영상에다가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오후장 브리핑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